어, 성형 좋습니다. 약간 타투 좋습니다. 문신 좋습니다. 몸에다 흉터 자국을 남길 수 있으면 좋겠고요. 요 잠깐만 방심한 사이에 다 왔는데 다 와서 방심하는 사이에 아이고 일 놔두고 나빠지면 큰일인데 아이고 병원 신세 지고 아이고 시간 잡아먹고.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가 밝기 전에 내년의 운세를 둘러볼 때 건강이 안 좋으실 분들의 띠를 좀 호명하겠습니다. 어, 용띠분들 분명히 제가 건강의 운기가 많이 안 좋을 거라고 앞에 영상에서도 계속 언급을 했으니까 용띠분들은 좀 제외할 거고요. 양띠분들 소소하게 자꾸 어, 비실비실 거리면서 어, 소소하게 자꾸 잔병치레도 계속 할 거고 원래가 조금 심약하기도 하고 병약하기도 한 듯이 많이 지치고 빠르게 기가 빨리고 빠르게 피곤하고 빠르게 기가 떨어지는 성향들이 강해요. 양띠분들 조금 건강 챙기시면서 운기가 좋을 것들을, 그리고 운이 너무 좋아서 제일 좋을 거라고 떠들고 있는 저의 이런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몸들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돼지띠 분들 어, 성형 좋습니다. 약간 타투 좋습니다. 문신 좋습니다. 몸에다 그림 그리는 거 너무 추천합니다. 조금이라도 흉자국을 남기거나 어떤 그림을 그려서라도 몸에다 흉터 자국을 남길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 흉터 자국이 꼭 수술이나 이런 큰 것들로 인해서 남겨지는 게 아니어도 피부, 성형, 보이지 않는 뿌띠 이런 것들로 약간씩 약간씩 예뻐지기 위한 것들을 만드시는 것도 좋고요. 탈모가 있는 분들 목은 심어가지고 막 움직인다는 것도 있고 뭐 이마를 당겨서 뭐 라인을 형성한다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를 주워들은 건 많은데 어렵더라도 생각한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돼지띠 분들 머릿속으로 그림만 그리지 마시고요. 돈이 없다 재지 마시고요. 내 인생의 카드를 긁더라도 행동으로 조금 옮기셔야 건강을 유지하시고 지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뱀띠 분들이요. 골골대고 어, 워낙에 약골인 분들도 많고 이상하게 나는 요새 금방 피곤해지고 금방 배고프고 금방 허기지고 잘 먹는다고 먹어도 그렇고 잘 쉰다고 쉬어도 그렇고 잘 잔다고 자도 그렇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뱀띠분들도 순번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띠들 기억하셔야 되는데 뱀띠가 지금 네 번째로 거론되고 있잖아요. 그러니 아주 심각하게 나쁜 건 아니어도 뱀띠분들도 컨디션 조절 잘하지 않으면 돈 안 따라옵니다. 금전의 운기가 좋아지려고 해도 상승하려고 해도 띠별 운세대로 순서에는 들어가도 이상하게 구멍난 것처럼 어, 밑빠진 독에 물을 부을 수 있는 기운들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뱀띠분들 이거 명심해 주시고요. 다섯 번째 띠는 닭띠분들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달려가려고 하는 목적지가 저 앞에 있는 걸 알다 보니까 요 잠깐만 방심한 사이에 다 왔는데 다 와서 방심하는 사이에 아이고 일 놔두고 나빠지면 큰일인데 아이고 병원 신세 지고 아이고 시간 잡아먹고 아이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할 수밖에 없고 아이고 인건비 아낀다고 조금이라도 드슬려고 하다가 아끼다 똥 만들게 되는 시점이 곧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월달 십일월달 닭띠분들은 하반기에 시월 십일월만 조심 잘해서 넘어갔으면 좋겠으니까 이 영상 참고하시고요. 어머니, 제가 한 번만 일어날게요. 우리 강 여사님이 두타산에서 이 꽃바지를 선물해줘가지고 다시 앉아요. 음. 제가 지난번 쥐띠 영상을 찍을 때도 입었었고요. 몸빼로는 꽃무늬 바지를 입는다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정말 그 눈빛이 너무 간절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해서 계속 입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 어울리는 게 어딨어요. 어울릴 거라고 믿고 내가 당당하게 입으면 되지. 남의 시선, 의식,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무녀로 살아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대중의 시선들을 무시는 못하고 살겠더라고요. 특히 내 집이 아닌 대중도량인 산에서는 더욱이요. 그래서 산에서는 엄마 볼 때 말고는 고맙다는 인사를 눈으로만 해드린다 생각하고 몇 번 입었던 거 말고는 없고요. 영상을 통해서 영상 찍을 때 한 번 더 입으라고 이 티셔츠도 주고 가셨어요. 하, 근데 해볼게요. 하, 정말 오늘 최선을 다해서 어, 선크림도 파운데이션도 펄도 좀 발랐는데 너무 안 어울려 엄마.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에 잠깐 티셔츠는 올리는데요. 요새 제가 자꾸만 걱정이 됩니다. 어, 병마와 싸우고 있고 자신의 삶의 마무리를 너무 잘 짓고 싶어서 애쓰고 계시는 엄마. 사실 무슨 띠인지도 모르고 몇 살인지도 모르고 그냥 산에서 오며 가며 제가 안쓰럽게 울고 있는 엄마를 잡아드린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응원하고 있다고 엄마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오늘도 매 순간마다 떠올릴 때마다 기도하고 있다는 거 꼭 영상으로나마 응원 드리고 싶었고 기운 드리고 싶고 증거자료 남기고 싶었어요. 힘 좀 내시고요. 마지막까지 정말 이만하면 됐다. 잘했다. 잘 왔다. 그리고 스스로한테 이만하면 당당하다라고 마음 가볍게 어, 먼저 가실지 나중에 가실지 모르겠지만 그날을 위해서 자신감 항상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당당하게 하루하루 매 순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응원한다는 영상 이렇게 띄우고 있는 거 감동 받으셔야 되고요. 감동 드셔야 되고요. 그러니 마지막까지 잘 싸워주시고 약도 잘 드시고 삼시세끼 시간 맞춰서 조금씩이라도 밥도 잘 드시고 매 시간 쉴 수 있도록 잠이 오거나 안 오거나 일찍 누우실 수 있길 바래요. 오늘도 이렇게 아프고 어딘가 다쳐서 힘들고 있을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도 저의 기도의 기운과 응원 함께 보냅니다.
기도할 때 마지막으로 입고 내려온 옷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산천에 기도한 저의 기운을 조금이라도 드리고자 해서 눈으로만 보셔도 느낄 수 있도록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도 너무 감사합니다.